Hello, I'm your Richard. 41, 2번입니다. Out of ordinary, compete, access, storehouse, consequently, combine, generic, impression, merge, efficient, fundamental, extract, abstract, routine, routinize, content, call up, pass by, distinctive, leftover, spill. 자, 일련번호 16번, 우리 23년 6월 마지막 모의고사 41, 2번 두 문제짜리 장문 본문 가겠습니다. Events or experiences that are out of ordinary tend to be remembered better because there is nothing competing with them when your brain tries to access them from its storehouse of remembered events. 사건들 또는 경험들입니다. 그 다음에 주격 관계대명사절로서 자, are out of니까 뭐뭐 바깥쪽에 있다라는 얘기는 뭐뭐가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평범한 거 바깥쪽에 있어서, 즉 평범하지 않은 그러한, 평범하지 않으니까 좀 특이하고 특별한 사건들 또는 경험들은 동사 자, tend to be remembered 기억되는 경향이 있는데 동사 수식 부사 well의 비교급입니다. good의 비교급도 이제 better인데요. 좋은이라는 형용사의 비교급도 better. 여기서는 잘 기억된다. 잘 well의 비교급 better입니다. 더 잘 기억되는 경향이 있어요. 예외도 있겠지만. 자, 왜냐? 왜 이렇게 이 평범하지 않은, 즉 특이한 것들이 기억이 더 잘 되느냐면요. 자, 있다라는 표현에 대해 유도부사니까 있기 때문인데 반전 nothing 아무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Nothing 주어 뒤에 ing, competing with them. 그것들과 경쟁하는 것이 nothing 아무것도 없기 때문이야. 여기서 them이라고 하는 거는 이 글의 주어죠. 그 좀 특이한 경험들, 사건들과 경쟁을 벌이는 게 없대요. 갑자기 경쟁이 왜 나왔을까? 접속사 when 뭐뭐 할 때 your brain 당신의 뇌가 접근하려고 해요. access 접근하려고 지금 애쓰고 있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앞에 얘기한 그 특이한 사건들, 경험들에 접근을 하려고 하는 거야. 그 어디에서부터 접근하냐면요. 그 뇌에 여기 brain의 storehouse 저장고입니다. 뇌의 저장고인데 그런데 무엇의 저장고냐면요. Remembered 과거분사 기억된 사건들 모아놓은 뇌의 저장고에서 그러한 특이한 사건들, 내가 찾고자 하는 그 사건들을 그 다가가서 접근해서 기억해내려고 할 때 이 특이한 것, 이 사건 경험들과 경쟁을 벌이는 거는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러한 특이한 경험들이 일반적인, 즉 보통의 평범한 것들보다 더 잘 기억되는 경향이 있다. 첫 번째 문장이었습니다. In other words, the reason it can be difficult to remember what you ate for breakfast 2 Thursdays ago is that there was probably nothing special about that Thursday or that particular breakfast. 자, 첫 번째 얘기한 걸 좀 다시 말하면 그 이유는 주어죠. 가로 열고 여기까지. 그 the reason이 주어고 여기 is가 동사가 되겠고, 어우 길어. 두 번 끊어놓을까? 그다음 비동사 다음에 보어로 that절라는 것 끝까지. 이게 길지만 주어, 비동사, 보어로 명사절, that절 이 형식 문장이에요. 그 이유는 해서 어떤 이유냐 해서 여기까지 가고 그 다음에 보어로 이라는 것입니다. The reason 다음에 여기 why라는 관계부사 생략도 있고요. 완전절. 자, 그 다음에 가주어 it can be be니까 형용사보 어려울 수 있어요. 뭐가? 진주어 that절에 that절, 아, why절 관계부사절의 진주어입니다. 기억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다는 건데 remember의 목적어 뭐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What으로 시작하니까 불완전해 되겠죠? 이거 one dot이니까 two dot이. 당신이 먹었어요. 뭐를, 여기에 빠져 있으니까 what이 됐습니다. 뭔가를 먹었겠지. 근데 아침용으로. 근데 시간적으로는요. 두 개의 Thursday 목요일 전이니까 2주 전. 그죠? 2주 전 목요일 날 아침에 당신이 뭔가를 먹었는데 그 먹었던 것을 기억하는 것. 그 기억하는 것이 이 어려울 수 있는 그러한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that절, 완전절. 자, 역시 there. 그 다음에 비동사 다시 that절에 그 다음에 nothing 주어 다시. 아마도 아무것도 없었다라는 것. 그게 이유인데 아무것도 아마도 없었어요. 근데 특별한 것이 아마 하나도 없었다는 거죠. 특별한 게 있었는데도 기억하지 못할 수가 있는데 확률은 낮고 여하튼 아마 특별한 게 없었을 거야. 무엇에 대해서? 그 목요일에 대해서 또는 그 목요일 아침에 특정한 아침에 대해서 뭔가 특별한 것이 아마도 없었다라는 것, 그게 기억이 잘 나지 않는 기억이 어려운 이유입니다. 반대로 특별한 게 있었으면 경쟁 상대가 없기 때문에 그건 확 기억이 날 수 있는데. 자, 앞에 이제 두 문장 끝났는데 꽤 기네요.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문장이 아직 안 끝났어요. Consequently, all your breakfast memories combine together into a sort of generic impression of a breakfast. 결과적으로 특별한 게 없었기 때문에 그 결과적으로 모든 당신의 아침에 대한 기억들은 combine 결합합니다. Together. 아, 여기서는 자동사로 결합되어 함께 뭉쳐요. 그래서 뭐가 되느냐면요. 하나의 종류의 그러한 일종의 일반적인 generic 또는 뭐 general 인상이 되는데 어떤 아침에 관련된 하나의 일반적인 인상으로 통합된다는 거죠. 매번 아침에 특별한 게 없어. 그러면 그냥 아침이면 그냥 일반적으로 이렇다라는 인상으로 통합돼 버리지 그 하나하나의 아침에 이랬고 저랬고라는 기억은 웬만하면 잘 기억이 안 난다.
Your memory merges similar events not only because it's more efficient to do so, but also because this is fundamental to how we learn things. Our brains extract abstract rules that tie experiences together. 당신의 기억은 merge합니다. 통합합니다. 비슷한 사건들을 갖다가 하나로 이렇게 일반적으로 같은 카테고리로 이렇게 묶어요. 뭐 특별한 거 없는 거는 이렇게 묶어서 대략적으로 이렇게 간다는 얘기가 되겠는데, 자, 그 이유가요, 두 가지가 있는데, 이렇기 때문에 뿐만 아니라 이렇기 때문이도 하다 해서 because 1번절, because 2번절을 not only 이런 이유뿐만이 아니라 이런 이유, 이 두 가지 이유에서 비슷한 사건들을 통합해요. 병합해요. 가주어 it is more efficient. 더 효율적이야. To do so. 그렇게 하는 것. 즉, 같은 비슷한 것들을 통합하는 게, 그죠? 우리 관리하기 더 효율적이잖아. 우리 뇌는 효율성을 추구하니까. 이건 뭐 기본이고, 그러나 두 번째 이유가 있는데요. 자, 이것이, 즉 이렇게 통합하는 것이 fundamental, 아주 기본적이고 근본적이고 중요한데, 무엇에 있어서 기본이 되는 거냐면 전치사 to 뭐뭇에 있어서 해서 의주동. 어떻게 우리가 여러 가지 것들, 사물들을 학습하고 배우는지에 있어서 이게 굉장히 기본적인 거야. 비슷한 것들을 이렇게 통합시켜 나가는 것. 하나하나 이걸 다 기억하는 게 아니고 묶음 묶음으로. 자, 이게 뭐 기본이 되는 거니까 그렇고, 좀 더 다시 설명하면 우리의 뇌는요, ex 바깥쪽으로 끌어내, 추출해요. 뽑아내요. 뭐를? 규칙들을. 어떠한 좀 추상적인 일반적인 규칙들을 끌어내는데 어떠한 규칙이냐 하면 해서 오케이, 주격 관계대명사절로서 tie together 여러 가지 경험들을 함께 묶는 그러한 일반적 추상적인 그러한 규칙들, 패턴들을 우리의 뇌는 여러 개별적인 사건에서 이렇게 뽑아냅니다. 일반화시키는 거죠. 그래서 그 안에 이렇게 다 넣을 건 넣고 또 다른 어떤 범주 넣고 넣고 이렇게 효율적으로 일을 한다라는 거예요.
This is especially true for things that are routine. 지금 얘기한 거, 일반화시키는 거, 그죠? 묶는 거. 그래서 추상적인 일반적인 규칙들을 우리 뇌가 뽑아내는 것은 특히 비동사, 보어 형용사, true, 맞다, 진실이다, 사실이다. 무엇에 맞느냐면요. 일단 걸어놓고 여러 가지 것들인데 that are routine, 주격 관계대명사절로서 루틴, 일상적인 것들에 특히나 맞는 말이다. 우리 루틴이라고 하는 게 반복되는 일상적인 일이니까 이거를 뭐 하나하나 기억할 필요가 없죠. 여기서 좀 추상적인 일반적인 규칙을 뽑아내서 이렇다라고 정리해 놓고 나머지 개개적인 거는 크게 신경 안 쓰고 전반적인 일반적인 범주에 묻혀버립니다. 그래서 딱 통으로 갖고 있습니다. If your breakfast is always the same, cereal with milk, a glass of orange juice, and a cup of coffee, for instance, there is no easy way for your brain to extract the details from one particular breakfast. 만약 당신의 아침이 이라면, 우리 if 달았으니까 여기 부사절이니까 number 2를 답니다. 항상 여기 보어로 명사 같은 것이라면, 아침이 일반적으로 뭐 크게 뭐 예외적으로 어쩌다 한 번씩 다르겠지만 일반적인 경우는 같죠, 거의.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서부터까지 그래서 우유와 함께 먹는 이제 시리얼, 그 다음에 한 잔의 오렌지 주스, 또는 역시 한 잔의 우리 그 커피, 예를 들자면 한 잔의 커피 1, 2, 3번과 같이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좀 뭐 가볍게 먹는 게 좀 일반적이고 항상 그렇다면 우리 유도부사 있다. 있기는 뭐가 있어? 전혀 없어요. 뭐가? 쉬운 방법이 전혀 없어요. 근데 for your brain to부정사. 원래는 to부정사 할 수 있는 쉬운 방법이 전혀 없단데 여기 to부정사 앞에 이렇게 넣어놓는 거는요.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따로 있다는 거죠. 그래서 당신의 뇌가 extract 앞서 한 뽑아내 추출할 수 있는 그러한 쉬운 방법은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 뭐를? 자세한 것들, 세부 사항들을 뽑아내, 뇌가 뽑아내는 쉬운 방법은 없다는 거야. 어디서? 하나의 특별한, 특정한 그러한 아침에서.
그래서 어떤 예를 들어서 조금 전에 그 앞서 얘기한 것처럼 2주 전 목요일, 그거는 하나의 특정한 아침이거든요. 근데 그 아침이 맨날 맨날 뭐 다른 요일도 그렇고 비슷비슷해요. 근데 그 아침에 그 먹을 때 무슨 일이 있었냐? 그러면 잘 기억이 안 난다는 거죠. 그냥 일반적인 어떠한 법칙 속에 묻혀서 통으로 들어가 버렸기 때문에 따로 웬만해서는 기억이 안 난다. 뭐 예외적으로 정말 그런 모든 것들을 기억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average, 평균적으로 그렇다라는 얘기예요. 장문이라 와우, 단문장 이거 그 화면에 한 번에 안 담기네. 야, 여기까지인데 아, 일단 뭐 좀 여유 있게 이렇게 하다가 내릴게요. Ironically then, for behaviors that are routinized, you can remember the generic content of the behavior, such as the things you ate, since you always eat the same thing. 일단 여기까지 해설하고 좀 내리겠습니다. 왜냐면 여기 but 해가지고 이제 역접되니까. 우리 ironical하다, ironically 또는 뭐 ironically, 좀 역설적으로 아이러니하게도 then, 자, 그렇다면 좀 역설적이게도 for behavior, 행동들인데 that are routinized, 좀 일상화된, are routinized, 일상화된 그러한 활동들에 대해서 당신은 can remember, 기억할 수 있는데 그 일반적인 내용, 무엇의 그 행동의 일반적인 내용은요, 기억할 수 있어요. Such as, 예를 들어서 당신이 먹었던 것들, 여기 관계대명사 생략, you ate 다음에 불완전. 이거 잘 기억할 수 있는데 왜냐하면 당신은 늘 먹기 때문입니다. 똑같은 것을 늘 먹기 때문에 당신이 뭘 먹었는지, 먹었던 것 같은 당신의 행동의 일반적인 내용은 당연히 기억나겠죠. 나는 루틴으로 아침에 뭐 먹는다. 당신은 목요일 아침에 뭐 먹었어요? 아, 당연히 그 늘 먹는 거 먹었어요. 이렇게 뭐 기본적이죠. 기본적이죠. 특별한 거 없는데 일반화된 내용, 그거는 잘 기억난다는 거예요. 근데 그 일반화된 내용 빼고 나머지 디테일은 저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걸 좀 아이러니하게도 그랬는데 이건 뭐 좀 상식적인 얘기입니다. 그 다음 but particulars to that one instance Can be very difficult to call up, such as the sound of a garbage truck going by or a bird that passed by your window, unless they were especially distinctive. 하지만 여기 particulars에서 s 붙였는데 여기서는 명사로 특별한 것들, 무엇에 무엇에 그 하나의 사건의 전명, 특별한 것들은 can be 일 수 있는데 매우 어려운 일일 수 있어요. 주어, 비동사, 보어, 조동사가 들어갔고요. 자, 그 하나의 어떠한 사건이나 경우인데 아침 먹는 거에 관련된 특별한 것들, 앞서서는 뭐 좀 디테일들 했는데 뭐 여하튼 특별한 것들은 매우 어려울 수 있어요. 뭐 하기가 어려울 수 있냐면요. call up, remember입니다. 상기하기가, 기억하기가. 예를 들자면 소리인데요. 뭐 우리 쓰레기 차입니다. 쓰레기 트럭, 쓰레기차의 어떠한 소리. 근데 going by, 지나가는 쓰레기차의 소리. 어느 날 아침 먹었는데 쓰레기차가 지나가요. 그래서 소리를 좀 냈어요. 근데 그거 좀 기억하려고 좀 뭔가 신경 쓰지 않으면 그냥 배경음악으로 쓱 지나가고 기억이 안 남는다는 거예요. 또는 어떤 새인데요. 당신의 창문을 pass by 했던, 스쳐 지나갔던, 역시 주격 관계대명사절로서 그러한 새, 그 새가 무슨 새 뭐였니? 기억 안 난다는 거죠. 신경 안 썼다는 거죠. 그날 뭘 먹었는지는 일반적이니까 기억나는데 뭘 먹었는지를 뺀 특수한 것들은 기억이 안 난다. 이렇게 상반된다. 그날 뭐 먹었는지 하는 일반적인 것 빼고 구체적인 것, 특별한 것들은 기억이 안 난다. 조건이 있습니다. 뭐뭐 하지 않는다면 그 위에서 예를 든 것과 같은 특별한 것들이 were distinctive, 뭔가 좀 뚜렷하고 구별되는, 아주 특별하게 구별되는 특이한 것들이 아니었다면 쓰레기차의 소리, 지나가던 새, 기타 등등의 particular는 기억이 안 납니다. 자, 마지막 문장. On the other hand, if you did something unique that broke your routine, perhaps you had leftover pizza for breakfast and spilled tomato sauce on your dress shirt, you are more likely to remember it. 자, 다른 한편으로 만약에 당신이 했다면, 독특한 something, 무언가를 했다면 근데 some 우리 thing으로 끝나는 건 형용사가 이렇게 하나라도 앞에서 뒤에서 앞으로 가요. 주격 관계대명사절로서 broke 깼어. 브레이크가 과거죠. 뭐를? 당신의 일상을 깼던 그러한 독특한 고유한 뭔가를 만약에 당신이 했다면. 그래서 구체적으로는 여기서부터까지 어떤 일이냐면요. 아마 당신은 먹었을지도 몰라, 아침으로 뭐 어젯밤 먹다 남은 피자를 아침으로. 그리고 당신이 엎질렀을지도 몰라, 토마토 소스를. 어디에다가? 당신의 드레스 셔츠 또는 뭐 와이셔츠에다가 이렇게 엎질렀을지도 몰라. 예를 들어서 자, 이렇게 보통 때 일어나지 않는 루틴을 파괴했던 특별한 뭔가를 만약에 했다면 당신은 자, be likely to 부정사 기억할 가능성이 있는데, 기억할 가능성이 더 있는데 그 특별한 일을 기억할 가능성이 더 있습니다. 가만 보면 뭐 단순해요. 특별한 일은 기억에 잘 난다. 일반적인 일은 기억에 잘 나지 않는다. 아, 이런 내용이 되겠죠. 근데 일반적인 일, 뭐 자주 하는 거에 좀 제일 우선순위는 기억이 나겠지만 그거 아닌 다른 것들은 기억이 안 나고 그 다른 것들이 뭔가 정말 많이 특별해야 기억이 난다. 앞서서 얘기했죠. 우리의 뇌가 효율성을 추구하고 비슷한 것은 묶어서 거기서 어떤 법칙성을 갖다 끌어내고 그 법칙성, 규칙성, 일반성 그거 아에다가 이렇게 묶어서 효율적으로 처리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와우, 진도 끝났어요. Alright.